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어, 페이지 번호 같은 이렇게 이제 뭐 번호를 넣었다면 여기에도 나름 속성들은 조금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이 정도만 주겠습니다. 지금 일단 뭐 종합면으로 전체적으로 구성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음, 저는 굿모닝 뉴스라고 일단은 먼저 만드니까 이렇게 굿모닝이라고 이렇게 제호도 한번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. 제호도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좀 신문에, 신문의 내지에 대한 내용들이 조금 만들어지는 것처럼 보이죠, 그죠? 자, 이렇게 마스터 페이지에서 만들고 나면은 각 페이지마다 이렇게 같은 내용들이 이렇게 삽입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자, 이렇게 이제 했다면 다시 마스터 페이지로 들어오셔서, 자, 지금 보통 지면 같은 경우에는 그 단이 있습니다. 단이. 보통 이제 뭐 지금 여러분들 단이라고 여러분들 좀 생소, 생소하실 분들도 있겠지만, 이렇게 지금 텍스트 구성이 텍스트를 하나 넣어 가지고 한번 볼게요. 자, 텍스트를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쉽게 텍스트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온 거를 하나 끄집어내서 한 이 정도, 이 정도만 해도 참고는 하실 수 있겠죠, 그죠? 자, 이렇게. 아, 잠시만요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넣었을 때 이렇게 텍스트 박스 안에 자, 이 그 좌측에서 우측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는, 사실 이게 이제 우리가 보통 일 단이라고 합니다. 일 단. 자, 이 단은 그럼 어떨까요? 이 단은 두 개겠죠, 그죠? 자, 이런 단 구성을 어디서 하느냐 하면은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상단 컨트롤 박스에 보면은 이렇게 단이 이렇게 단 구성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우리가 이 단을 한번 해볼게요. 이 단. 자, 하단에 요건 뭔가 하면은 단의 사이 간격을 몇 미리로 할 것이냐. 지금 이 단 하니까 이렇게 사이 간격이 이렇게 나오죠, 그죠? 요게 지금 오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보통 이제 이렇게 단을 이제 구성을 해놓고 나면은 이렇게 넘어가죠, 그죠? 단들이, 그죠? 자, 단들이 이렇게 넘어갑니다. 자, 저는 최종 몇 단까지 하고 싶으냐? 사 단까지 하고 싶은 거예요. 자, 사 단으로 하고, 자, 이 사이 간격은 오 밀리미터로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여러분들이 그 혹시나 그 컨트롤 패널에서 이 단을 찾을 수가 없다 그러면은 제가 방금 한번 열었는데 이렇게 개체 안에서 개체 안에서 text frame option이라고 있습니다. 이 text frame option을 열면은 여기에도 이 내용과 똑같은 내용이 있죠, 그죠? 사 단 그리고 사이 간격은 간격 오 밀리미터 이렇게 되어 있죠, 그죠? 똑같아요. 지금 우리 이제 뭐 편리하게 컨트롤 패널에 이렇게 보이겠지만 사실 이제 이렇게 속성 안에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같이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을 거예요. 이렇게 보면은 자, 만약에 똑같아요. 만약에 삼 단으로 하고 싶다. 삼 단 미리 보기 삼 단 되죠, 그죠? 미리 보기 이렇게 보시면은 삼 단 대가 있는 게 보이죠, 그죠? 지금은 사 단이죠, 그죠? 자, 이렇게, 이렇게 같이 같은 내용이에요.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될 거예요. 이렇게. 자, 일단은 지금 사 단으로 이렇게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. 텍스트 한번 넣어볼까요? 사 단이죠, 그죠? 자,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사 단이 되어 있는 게 보이죠, 그죠? 자, 이렇게 저는 사 단으로 자, 구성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내지에 관계되는 것들은 끝났어요. 사실은 이것이 이게 끝이에요, 내지는. 자, 여기서 내가 만약에 이제 뭐 오 단 통광고를 넣고 싶다. 그럼 조금 자르면 되겠죠, 그죠? 더 넣을 수도 있고 자를 수도 있고 이렇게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아서 요것들로 통해서 이렇게 내지를 구성할 수 있도록 이렇게 먼저 한번 봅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 사실은 이제 요것들로 이렇게 뭐 전체적인 내용이 같다면 이렇게 사단으로 이렇게 구성을 하면 좋은데, 사실은 지금 이 단을 구성은 했지만 그리드 역할로만 쓸 거예요. 이것은 자, 이렇게 지금 만약에 뭐 사 단을 구성을 할 수도 있겠죠, 그죠? 또 다른 그 단 구성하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뭐 단에 대한 내용들은 이제 좀 이해가 되셨나요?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 단으로 만드는 것들을 먼저 한번 보셨습니다. 지금 우리는 그러면은 이제 종합을 해보면은 사이즈가 에이쓰리 사이즈고 에이쓰리 사이즈의 전체, 전체적인 단 구성은 사 단 구성으로 작업을 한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. 자, 이제 그 우리 표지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표지 쪽으로. 자, 표지 쪽은 뭐 한 페이지이기 때문에 굳이 뭐 마스터 페이지를 따로 만들거나 이럴 필요는 없어요. 없기 때문에 자, 그냥 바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자, 하나 들어갔어요. 들어갔고, 자, 여기에는 선 두께를 조금 두껍게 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, 다시 하단 선 한 개. 자, 그리고 여기에서 자, 내가 어느 정도 임의의 단을 구성해 봅니다.